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상자입니다. 밤사이 기압골이 우리나라를 통과한 이후 그 후면에 자리 잡고 있던 황사가 점차 남하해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고 있고요. 21일 일요일 14시 현재 중부지방부터 차차 PM10 농도가 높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황사는 점차 남하해서 그 영향 범위를 남쪽으로 확대해 가겠습니다. 중국 내륙에서 확장하는 대륙 고기압의 전면에서 이 황사가 가라앉고 있는 거고요. 이 고기압이 기존보다 좀 더 빠르게 이동해오는 것으로 모의되면서 22일 우리나라 남쪽으로 통과하게 되는 저기압 역시 당초보다 남쪽으로 시스템을 모의하고 있어서 강수지역 역시 기존 남부지방보다 좀 더 남한 남해안과 제주도 영역으로 축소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당분간은 태풍이 기압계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커지면서 변동성이 아주 심해진다는 점 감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관성 있게 예보를 해야 되는 예보관님들은 진짜 지옥이 따로 없겠네요. 태풍은 21일 14시 40분 현재 여전히 북위 10도 아래 영역에서 발달 중이고요. 빗금친 북태평양 고기압의 남쪽에서 점차 서진하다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타고 북서진하게 되겠죠. 세상은 공평해서 태풍이 강해지면 오히려 저기압 회전 방향을 따라 고기압을 잡아 늘리면서 자기의 앞길을 막는 아이러니도 생길 수 있죠. 이 과정에서 북태평양 고기압의 북쪽 경계죠. 여름한국의 국경인 정체전선을 빠르게 북상시켜서 여름으로의 계절 교체를 조기에 불러오는 결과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뭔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태풍이 초기에 서진하는 이유는 뭘까요? 동진하면 안 되나요? 헤들리 순환구역에서의 북동 무역풍 때문일까요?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무역풍으로 인해 서진을 하는 거라면 남서진을 해야 될 테고요. 또 무역풍은 지상풍일 뿐이고 고층대기는 전지구적으로 언제나 서풍인데 말이죠. 심지어 태풍이 발달하면서 중위도로 올라오면 정체성을 부정하고 점차 차가운 바다의 영역으로 가기까지 하는 게 언뜻 이해가 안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태풍의 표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제 부산에서 운전해서 올라오면서 이걸 어떻게 일상의 언어에 가깝게 좀 표현할 수 있을까 엄청 생각했어요. 여전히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나서 살면서 가족도 있고 주변에 있던 타인이 친구가 되기도 하고 연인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모두 성격도 다르고 체격도 달라서 이로 인해 다툼이 생기기도 하고 관계가 삐걱대기도 하죠. 태풍도 이와 같습니다. 먼저 성격 차이로 인한 다툼을 보겠습니다. 태풍의 안쪽 회전과 바깥쪽 회전을 볼게요. 태풍의 서쪽은 바람이 남쪽으로 향하는 북풍이고요. 태풍의 동쪽은 바람이 북쪽으로 향하는 남풍이겠죠. 여기서 전향력이 등장하는데요. 전향력은 이동하는 물체를 북반구에서는 시계 방향으로, 남반구에서는 반시계 방향으로 휘어지게 만드는 가상의 힘입니다. 따라서 적도에서는 전향력이 없겠죠. 북반구와 남반구 모두 고위도 지방으로 갈수록 전향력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바람이 북쪽으로 향하는 태풍 동쪽에서는 점차 고위도로 이동하면서 전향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오른쪽으로 휘는 힘이 생겨납니다. 반면에 저위도인 남쪽을 향하는 태풍 서쪽에서는 전향력이 점차 감소하니까 반대인 반시계 방향의 힘이 생겨납니다. 그러면 애초에 저기압성 순환인 태풍을 생각했을 때 동쪽에서는 반대 방향이니까 태풍의 구조를 파괴하는 현상이, 서쪽에서는 같은 방향이니까 태풍의 구조를 강화하는 현상이 생겨나서 태풍이 점차 서쪽으로 이동해 갑니다. 이번에는 체격 차이로 인해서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다투는 모습입니다. 사람이 덩치가 차이 나면 보폭도 달라져서 같이 걷기가 힘들 수도 있겠죠. 걷다 보면 보폭이 큰 사람이 걸음걸이도 빠른 것처럼 파동도 파장의 길이가 길수록 속도가 빠릅니다. 태풍의 원운동을 옆에 서서 바라본다고 하면 이렇게 위아래로 진동하는 이런 파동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태풍 바깥쪽에서 나는 파장이 긴, 즉 보폭이 큰 파동, 중심 쪽 순환은 파장이 짧은, 즉 보폭이 좁은 파동이 됩니다. 그러면 앞에서 성격 차이로 이미 서쪽으로 가고 있는 와중에 태풍 바깥 양반은 성큼성큼 먼저 혼자 걸어가고 안사람은 쓸쓸히 뒤처져서 걸어갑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태풍 중심이 치우치게 되겠죠. 이렇게 성격 차이로 서쪽으로 가게 되는 와중에 덩치 차이로 인한 보폭의 문제로 나란히 걷지도 못하게 됩니다. 싸움이 길어지죠. 동쪽으로 찌그러진 태풍의 중심으로 인해서 태풍의 동쪽에서는 좁은 길에서 바람이 빨리 돌아야 되고요. 서쪽에서는 퍼지니까 바람이 느려지겠죠. 이로 인해 태풍 전체 위치의 중간 지점을 기준으로 태풍 중심이 북쪽으로 딸려가 이동하게 되면서 동서 지점에서의 중간 지점을 회복하게 되고 화해의 손길을 내밀고 관계는 회복됩니다. 하지만 성격 차이로 인해서 다시 서쪽으로 이동하고 다시 보폭으로 다투고 다시 중간선상으로 이동하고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태풍은 점차 북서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싸우고 화해하면서 함께 차가운 북쪽 바다를 향해 항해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런 서로 간의 차이가 서로를 틀어진 모습으로 만들기도 하고 또 완전히 분리되지 않게 서로를 묶어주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서로 다르고 차이가 있는 모습이 서로를 힘들게 하기도 하지만 추운 겨울 같은 인생을 헤쳐나가는 가족과 반려자로 또 친구로 살게 해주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